안녕하세요. 말라위 아줌마예요. 어, 이번에 저희가 새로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고아원과 유치원입니다. 이제 고아원과 유치원에 필요한 물을 파기 위해서 지금 이제 우물을 파는 작업을 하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요즘 이천이십사 년도 고등학교 개교를 앞두고 막바지 공사를 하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고아원, 유치원, 그 밖에 그런 프로젝트가 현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와우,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정말 꿈 같은 일이 기적처럼 일어났습니다. 캠퍼스 주변에 부지를 더 사고요. 언덕을 미는 그 토목공사를 진행하고 또 고아원과 유치원을 위한 우물을 파고 뭐 하는 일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더불어서 한국에서 또 미국에서 오시는 손님들을 위한 게스트하우스도 그 자금으로 공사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꿈만 꾸던 일이 일을 진행하면서도 와, 이게 꿈인가 싶을 때가 많답니다. 이제 새로 시작하는 프로젝트가 아무쪼록 아무 일 없이 잘 완성되어서 고아들과 어린아이들의 교육에 좋은 초석이 마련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의 지속적인 도움이 또 역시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